간다! 1등! 이것이 엘리멘틀 히어로 deck에 맞설 7번째 deck이다!
자, 어떤 deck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Duel!
내 차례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다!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이 녀석을 시험해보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녀석을 시험해보겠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아직이다!
이걸로 가겠어! 공격이다! 보석은 순조롭다고 말해두지.
간다! Draw!
내 차례는 끝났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타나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바로 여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마음껏 즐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이걸로 가겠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 아직이다!
이걸로 가겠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그렇게 쉽게?
원망하지 마! 몬스터로 직접 공격!
난 결코 강하지 않아. 하지만 그걸 인정하면서도 절대 싸움에서 물러나지 않아.
즐거운 듀얼이었다. 이걸로 1등은 내 차지가 됐군.